네, 두 번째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. 표 좀 보여주시죠. 고속도로 건설공사의 지역업체 참여가 저조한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뭐 5년간 평균은 한 지역업체 참여 비율이 13.4% 정도. 근데 세종 안성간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2에서 8공구까지 지역업체가 한 곳도 참여하지 않았어요. 그 다음 표를 한번 보여주실까요? 가점 제도가 있긴 있어요. 근데 뭐 5점, 0.8점 사실상 무용지물인 거죠. 또 국가계약법상 지역의무 공동도급 비율이 소규모 공사에만 해당이 됩니다. 그러니까 도로공사와 같이 대규모 공사에 해당되지 않아요. 그 235억 미만만 해당이 되거든요. 이렇게 어려울 때 지역경제 활성화나 또 건설산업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역업체와 협업을 장려할 수 있는 어떤 실질적 대안을 마련할 의지가 있으신지 우리 사장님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대기업 같은 경우엔 지역업체 참여도가 없어도 입찰이 됩니다. 입낙찰이. 그래서 참여율이 저조한 상황인데요. 기본적으로는 이게 특례 재정이 좀 먼저 돼야지 저희 같은 공기업은 그런 거에 따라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특례 재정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혹시라도 저희 선에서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다시 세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